자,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설이 오기 전까지 자, 따먹을 수 있는, 자, 오월에 봄에 심었던 작물 가지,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고추가 있습니다. 고추, 고추가 지금 꽃이 많이 펴요. 여기저기 많이 달리고 계속 지금 아, 채취해서 따먹고 있고요. 얘는 청양고추입니다. 아, 일 년 먹을 거 이미 다 땄고요. 자, 여기 풋고추인데 이건 된장에 찍어 먹는 미인 풋고추라고. 자, 얘네들도 계속 따먹고 있는데 계속 달리죠. 근데 이제 얘네들을 일반 풋고추 있잖아요, 김장하는. 그 옆에 심으면은 얘네들도 탄저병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어, 농약을 얘네들은 한 방울도 안 줬는데 일반 풋고추는 농약 안 주고 재배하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근데 오늘 영상의 핵심 주제는 뭐냐면은, 저 아랫동네 보니까 토마토를 이미 다 거의 다 철수를 했더라고요. 토마토를 설이 오기 전까지 따먹을 수 있는 농작물인데, 자, 여기 보면은 토마토 아직도 계속 따먹고 있는데, 자, 요 씨알이 이제 좀 작아졌어요. 작아졌는데 왜냐면은 요 잎들이 노화돼 가지고 이거 보세요. 그렇게 크게 달리지가 않아. 그죠? 아, 자, 저쪽도 보면 크게 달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잎이 다 노화가 됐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자, 요것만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거의 다 철수를 했어요. 어, 그런데 아, 지금서부터 막 주렁주렁 아주 실하게 달리는 이 토마토가 있죠. 이 토마토는 뭐냐면은, 이 토마토는 이 토마토 요 가지 있잖아요. 가지. 가지를 제가 자, 이렇게 이제 잘라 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열리기 시작할 때, 토마토가 달리기 시작할 때, 토마토가 달리기 시작, 시작할 때 요런 거 한 두 마디 정도를 막대기를 가지고 땅을 푹 쑤셔 가지고 요거 두 마디 여기 자른 다음에 넣고서 그냥 발로 밟아 놓은 애들이 바로 얘네들이에요. 얘네들이 이제 막 아주 크잖아요. 주렁주렁 저쪽에도 계속 따먹고 있는데도 엄청나게 달리죠. 그리고 잎을 보면은 엄청나게 싱싱하잖아요. 엄청나게 싱싱하게. 자, 보세요.
자, 저쪽에도 보니까 막, 자, 노화가 안 됐어요. 잎이 아주 싱싱해요. 그리고 씨알도 엄청나게 굵어요. 자, 그렇죠. 계속 따먹어요. 자, 이제 이런 애들은 아주 실한 토마토를 설이 오기 전까지 계속 채취해서 먹을 수 있는 거죠. 얘네들이 늙은 토마토면은 얘네들은 이제 젊은, 어, 새신랑 새색시 토마토예요. 제가 여기서 자, 토마토를 따봤죠? 자, 여기 보면은 자, 굵은 거 있죠? 얘네들이 자, 여기 젊은 애들한테서 딴 거예요. 얘네들 조그만 애들 여기 얘네들이 바로 여기 이제 좀 늙은 토마토 여기서 따니까 씨알이 확실히 차이가 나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봄에 여기 토마토가 열리기 시작할 때 가지치기를 해버리잖아요. 가지, 그 가지를 아, 땅 속에다가 이렇게 막대기로 뭐 뭘로 구멍 하나 뚝 <laughs> 땅, 땅을 일단 어, 막대기로 푹 쑤신 다음에 꽂아 놓고 발로 밟아 놓으면은 이렇게 커요. 이렇게 지금 아주 실하게 커요. 제가 영상을 한 두 번 정도 올렸죠. 이 영상을 올렸는데, 아, 자, 다시 한번 제가 또 혹시 아, 결과를 안 보시고 설마 뭐 또 이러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다 싶어 가지고 다시 증명하는, 확인하는 그런 영상을 자, 아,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든지 얘기하고 증명을 해줘야죠. 결과를 말을 해줘야죠. 자, 내년에는 토마토를 심고 토마토가 열리기 시작하면은 아, 가지를 좀, 아니 줄기를 잘라 가지고 주변에 다시 또 심으시면은 설이 올 때까지 아주 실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과일값이 너무 비싸요. 토마토 값도 한번 마트 한번 가보세요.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자, 그런데 실컷 먹어요. 실컷 먹어. 예. 자, 먹다가 제대로 다 수확을 못하니까 땅으로 많이 떨어졌잖아요. 저거 보세요. 자, 오늘 토마토 설이 오기 전까지 아주 실한 토마토들을 자, 수확해서 먹을 수 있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 작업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